아니, 고로시하고 있잖아요. 진정한 고로시는 말이에요. 익명 도네에 있는 이름을 읽는 거예요. 근데 와, 진짜 나는 익명인 거 읽으려고 했는데 익명 도네 아닌 걸로 보내네? 왜 실명제예요, 여러분? 원래 익명 도네 쓰셨잖아요. 왜 익명 도네 안 써요, 이제? 이제 필요가 없다는 걸 아신 거예요? 저 이러면 무기 하나 잃어버리는데요. 어림도 없다. 암, 암. 야, 빨리 익명 도네로 써줘. 아! 아이엔에프제이 유튜브 감사합니다. 아싸, 익명이다. 순애 행동 멈춰달라 해요. 순애니까 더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루파는 사랑해서 그러는 건데 뭐가 문제라도 되는 건가? 잘 모르겠는데요.